우리 뚜이 아기 있네, 아기. 아기 있네, 뚜이야? 베이비 안녕 해야지. 베이비 안녕.
아이를 낳고 실험실을 많다 삼 개월 만에 죽었다는 엄마.
How baby? 베이비가 어, 몸단장한다.
처녀보살이 본 여자 영가가 혹시 이 아이의 엄마가 아니었을까?
뚜이야. 아들, 몸단장하네? 응? 봐봐, 베이비 예쁘지?
그날 밤
아우 예뻐 해줘야지.
어둠 속의 집은 더욱 음산해 보였다.
뚜이야, 아우 예뻐. 응? 왜? 우리 뚜이 왜?
먼저 낮과 마찬가지로 방문은 열리지 않았는데
어색해? 엄마 손? 옳지. 자, 이 위에 있어.
제작진은 방문을 열어보기로 했다.
옳지. 아우 예뻐. 야, 니네 둘이 몸 길이 차이가 어마어마하다, 야. 어? 뭐니, 이거?
아무도 들어간 사람이 없는 문에 잠금장치가 망가져 문이 열리지 않았다는데
오, 대박 큰데, 우리 뚜이? 오, 완전 큰데?
한참 후에야 겨우 문이 열리고 드디어 방이 공개됐다.
뚜이야, 아우 예뻐 해줘야지. 아가, 베이비, 안녕?
방 안에는 낡은 옷과 책이 널려있고 먼지만이 자욱했는데
How baby 해줘야지. 아우 예뻐. 뚜이야, 아우 예뻐.
이곳에 살던 사람들이 이 집을 떠나기 직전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는 듯했다.
왜? 우리 뚜이 내려올 거야? 아가 봐, 아가. 아기 봐, 아기. 아우 예뻐. 뭐, 왜 이렇게 어색했냐, 니네.
잠시 후 처녀보살은 접신을 시도하기로 했다.
너무 어색한데? 어? 너무 어색한데? 니네 둘이 뭐지?
지금 보내주세요. 신호가
이야, 크기 차이가 어마어마하네.
조용.
뚜이야, 뚜이도 이럴 때가 있었어. 뚜이야, 너 기억나?
낮에 보았던 여자 영가가 다시 처녀보살에게 자신의 모습을 보여줄까?
생각나? 뚜이 이맘때쯤에 엄마가 데리고 왔잖아. 뚜이도 이유식 먹었잖아. 엄마가 이유식 먹여줬잖아. 우리 뚜이도.
무언가를 느낀 듯한 처녀보살.
뚜이도 요렇게 베이비가 있을 때가 있었어.
뭐야?
응?
뚜이야?
왜, 왜, 왜?
아기 보니까 어때?
할머니랑 할아버지가 보여.
아우 베이비 귀엽다 해줘야지.
응. 아, 근데 할머니가
우리 뚜이가 더 잘생겼어. 더 예뻐. 우리 뚜이가 더 예뻐?
할머니는 방문에서 쳐다보고 있고, 그 문이 지금 뒤에 이렇게 있잖아요.
아우 예뻐 해줘야지.
응.
뚜이야 아우 예뻐.
그럼 여기 반만 서서 쳐다보고 있고,
응.
아우 예뻐 우리 뚜이.
선장님은 이렇게 누워있는 건지 얼굴이 진짜 정면으로 남자 할아버지인지 남잔데 망가진 인상을 가지고 이렇게 쳐다보는 거야.
너무 예쁘다 우리 베이비. 그치? 뚜이야 베이비 너무 예쁘다. 뭐야, 뭐, 목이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냐?
여자 영가에 할머니 할아버지 영가가 접신되었다는데 이 전문가들은 이 집과는 또 무슨 관계가 있는 것일까?
응? 와, 뚜이야, 포도 먹었어? 청포도 깎아 먹었어, 깎아?
확인이 필요했다.
깎아주세요 해야지. 깎아주세요. 왜 어른 되어갖고 말을 안 해?
음, 노인분들은 없어요.
응? 아기 앞이라서 말 안 하는 거야, 지금? 뚜이야, 그러는 거야? 카메라 찍는다고 지금 너 동영상 찍는다고 말 안 하는 거지? 그치, 뚜이야?
낮에 만났던 아주머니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뚜이, 뚜이, 뚜이. 아우, 예뻐. 우리 뚜이 아우, 예뻐. 왜 내려올 거야?
네, 확실히 내가 본 게 맞아.
아가 옆에 있어. 아가 옆에 있어. 아기 잔다, 자. 베이비 잔다. 뚜이야, 베이비가 잔다.
다시 한번 접신을 시도하는 처녀보살.
아우, 예뻐 해줘. 베이비 아우, 예뻐.
그런데 갑자기 눈물을 흘리며 흐느끼기 시작하는데
하루 안녕.
처녀보살은 무엇을 느낀 것일까?
하루야 안녕. 오늘따라 왜 이러실까 우리 하루가. 우리 뚜이도 그렇고 너무 조용한데?
어떤 여자 영가를 봤는데 그 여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서 그 여자에 대해서 말을 하면 뭐 맞아 맞다 이렇게 얘기가 좀 하더라고요.
하루야, 날씨 좋으면 우리 나가자. 오늘은 너무 추워서 안 돼. 엄마는 괜찮은데 니네들이 추워.
아주머니 역시 처녀보살에게 뭔가 기대를 안고 있는 듯한데
알았지, 하루야?
몸에 다쳤던 흉터가 있냐고 물어. 어려서 자기가 다쳤었대요.
아유, 우리 뚜이 애기 보는 것 좀 봐봐. 아우, 예뻐라.
접신된 여자 영가가 죽은 여동생임을 확인한 순간이다.
언니는 가서 고마운 거고 가서 좋은 건데
아우, 예뻐라.
자기 딸을 놓고 죽은 거잖아.
뚜이야, 여기 봐봐. 여기 봐봐.
내가 어려서 이쁘게 내가 열 달 동안 뱃속에서 낳아줬어.
뚜이, 넌 지금 안 보는 척 하면서 동영상 다 보고 있지?
근데 내가 그걸 지키지 못했다는 거야. 부모는.
그치? 우리 뚜이, 그치? 우리 뚜이 조용하네.
비록 육신은 없지만 자식을 두고 세상을 떠난 엄마의 아픔을 눈물로 이야기한다.
응? 아이고. 에치! 하루야, 에치! 뭐야, 저 녀석 별 반응이 없어. 어, 오늘 왜 이러지? 동영상만 찍으려고 하면 이것들이 조용하네. 참 희한한 놈들이야.
그냥
동영상 끄면 이제 무지하게 말할 건데. 참 희한해. 어떻게 알지?
죽은 여동생의 마음이 편했던 것일까?
동영상 켜는 걸?
아주머니는 처녀보살의 말에 아무런 거부감 없이 조카를 데리고 오겠다며 집으로 향했다.
미스터리야, 참.
하지만 아이의 반응이 문제였다. 과연 아이는 이 상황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아이고, 아이고.
자식을 낳고도 젖 한 번 물리지 못했고 엄마라는 소리를 영원히 들어볼 수 없는 어머니 영가. 그 자식을 잊지 못해 십일 년 동안이나 집을 떠나지 못한 채 구천을 떠도는 그 어머니의 마음이 가슴 저미게 느껴집니다. 지금 그 어머니의 영가가 처녀보살의 힘을 빌어 딸을 만나려고 합니다. 과연 그 딸은 엄마의 영혼을 알아볼 수 있을까요?
응?
그리고 이 상황을 받아들일 수나 있을까요?
다행스럽게도 잠에서 깬 아이는 불평 한마디 없이 처녀보살을 만나겠다고 했다. 제작진이 낯선 듯 아이는 아무 말도 꺼내지 않았는데. 그런데 처녀보살은 아이를 보자마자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다.
She missed her mother. 보고 싶다고요? 응? Miss, miss, mother.
걸어오면 어떡해. 애기 놀래면 어떡해요.
Her mother spirit comes here.
Cambodian, we are Buddhist. So Buddhist believe that after people die, you take another life.
응?
After die, take another life. So what we she wishes want her mother to take another new life. Don't flying around here.
다 먹었어?
그러면 이렇게 떠서 제가 내가 엄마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세요.
왜? 응, 줄게. 엄마 줄게. 아이고, 잘 먹네. 맛있어? 응, 자, 큰 거. 엄마한테 올 거야. 우리 뚜이 물고 엄마한테 왔어. 우리 뚜이가 어구 잘 먹네. 엄마한테 오고 싶었어? 어이구 예뻐라. 응? 아이고 예뻐라. 응, 어이 먹어. 자, 엄마 손. 응, 엄마 손. 응, 응, 엄마 손, 엄마 손. 옳지. 아이고 기지개도 살피네. 와, 우리 하루 호두 먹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음. 아니야. 아니, 엄마 안경 묻지 마.
처녀보살을 통해 엄마와 딸은 처음으로 서로를 알아볼 수 있었다.
안쓰럽다. 응.
새끼 사랑한다고 말해줘요, 빨리.